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승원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의 긴급 속보가 나왔습니다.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겠습니다. 우선 이 정보에 따르면요, 현재 자리에서 한 차례 더 개미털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하지만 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정말 큰 대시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재단 측에서 주요 일정들을 발표했습니다. 이 일정들이 앞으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될 예정인데요. 중요한 점은 이 일정이 끝나고 나면 주가가 다시 급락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이 일정 전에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어떤 일정들이 있느냐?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소각 일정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이 소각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종종 진행되어 왔던 이벤트이죠. 전체 발행량에서 이제 일부를 삭제하는 방식으로서 희소성이 생기면서 가격이 오르는 메커니즘입니다. 다만 최근에 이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소각률이 굉장히 낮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소각률은 역대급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난 십일월 이일 같은 경우에는 겨우 만 육백구십육 개의 시바이누 토큰을 소각을 하면서 하루 소각률이 팔십육 점 오삼 퍼센트가 급감을 해서 시장 기대를 떨어뜨렸습니다만은, 그럼에도 일주일 누적 소각량이 육천백십칠만 개로서 이제 백사십 퍼센트 증가를 해서 십일월 강세 모멘텀이 부활을 한 상태입니다. 이 시바이누는 과거 이력을 보면 이제 사 분기 때마다 강세 흐름을 종종 보여왔음에 이번 십일월 같은 경우에도 가격 회복 여부 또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에 칠 퍼센트가 상승, 또한 작년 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오십 퍼센트가 급등한 기록이 있는데요. 이제 문제는 두 번째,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입니다. 이 lockup이란 그동안 묶여있던 이 재단의 물량이 이제는 매도가 가능해진다라는 의미인데, 보통 이 이후에 한꺼번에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대폭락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lockup 해제를 악재로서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재단 입장에서도 이제 목표 매도 가격이란 게 있습니다. 이러한 낮은 가격대에서는 절대 대량으로 매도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제 고점에서 팔고 싶겠죠. 그래서 이제 lockup 해제 이후에 그 고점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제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게 되면요, 이제 lockup 기간 동안 평균 오백 퍼센트, 이제 많게는 뭐 삼천 퍼센트까지 상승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즉 단기간 집중 투자만으로도 이제 일 년치 수익을 한 번에 달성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리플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제 지난 이월 리플의 씨이오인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시점에 시세를 인위적으로 조작했다는 폭로성 발언이 나왔었죠. 그리고 실제 리플의 이제 이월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바로 그 지점에 신고가를 돌파한 구간이 나옵니다. 이처럼 재단 같은 경우에는 절대 저렴한 가격에서 대량 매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lockup 기간 동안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리플이 단 한 달 만에 이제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점, 이제 lockup 해제일이 지나고 나니까 차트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그 즉시 폭락이 나왔죠. 결국에는 이 매수 타이밍보다는 이 매도 타이밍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각에 이제 lockup 해제 일정이 동시에 잡혀 있습니다. 즉 해당 구간에서 대시세 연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이제 lockup 기간 동안에는 계단식 상승, lockup일이 지나면 급락 전환, 이 패턴이 항상 반복되어 왔기 때문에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 이전에 미리 매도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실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올바른 매도를 위해서는 이제 재단의 보유, 이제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얼마인지, lockup 해제 그 규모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는 어느 구간인지 이 핵심 정보를 반드시 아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정확한 정보 기반으로 목표가와 매도 전략까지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이십오 년도 하반기 이 세력들의 스케줄을 관계자에게서 입수를 했습니다. 관계자에게 직접 이렇게 메일로 전달받았고요. 우선 이번 연도 하반기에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을 할 예정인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 얼마까지 올릴 것인지 정확하게 적혀있는 스케줄 목록입니다. 언제 개미털기를 위해 가격을 폭락시킬 건지, 물량을 다 털어낼 건지 그런 내용까지도 상세하게 적혀있는 정보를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 해당 파일의 일부 내용을 보여드리자면요. 핵심 내용은 단기적으로 올해 이날까지 일 차 작업을 끝마치고 중간중간 개미털기 작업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현재 가격 대비 열다섯 배 이상 가격을 띄울 것이라고 나와 있고요. 해당 작업이 다 끝나면 일체적으로 자금을 뺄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수능 보기 전에 수능 답안지를 다 보고 시험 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이번에 입수해온 이 일정대로만 따라가시면 무조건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확실한 정보고요. 상단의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주시면 이번에 제가 어렵게 입수해온 세력 일정 자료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당연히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지만 어렵게 입수한 만큼 그 대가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참고로 한 말씀 드리자면요. 작년에도 제가 운 좋게 세력 정보를 입수해서 무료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세력 스케줄대로 진행하지 않고 욕심 부렸다가 물려서 다시 연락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 도달하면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회수한다라고 하는 일정도 기입이 되어 있는데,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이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으면 고점에서 자기들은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다른 코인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올라가는 시기와 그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시바이누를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자금 회수 일정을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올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 스케줄에 따라가시기로 한 이상 그때부터는 이 차트 분석이 전혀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봤을 때 더 올라갈 것 같아 보여도 세력들이 끌어올린 시점에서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일정 자료에 적혀있는 대로 고점 가격에서 꼭 매도 진행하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시다가 매도 안에서 물리시면 제가 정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스케줄대로 정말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상단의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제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해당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시간 내로 시바이누가 언제 몇 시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료 받아보셔서 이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기만 하셔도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료 보시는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라고 하면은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